안녕하세요, 유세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성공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독자들한테 매일이 새벽 두세 시에 오는 이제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용은 주로 어떤 건가 하면, 언제까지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거나, 그만둬야 되나요? 면접 봤는데 잘 안 됩니다. 진급에 떨어졌습니다. 직장 상사가 막 소리 지르고 정말 제정신이 아닌데 이거 어디까지 참고 대응을 해야 하나요? 근데 이직을 하자니 그것도 자신이 없습니다. 이런 다양한 고민들이 옵니다. 직장인들의 고민은 정말 사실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중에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고민은요, 직장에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어떻게 이룰 거냐, 근데 이걸 방해하는 허들을 어떻게 뛰어넘을 거냐, 이제 이걸로 요약되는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어떤 고민처럼 이제 지엽적인 문제를 하나 두 개씩 이제 건드리다 보면 사실 끝도 한도 없으니까, 오늘은 이런 문제를 그분들한테 딱 한꺼번에 제가 이제 피드백을 드린다는 그런 이제 느낌으로 좀 넓은 관점에서 이제 이걸 다뤄볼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작은 문제에 우리가 허덕허덕거리지 말고 내 목표나 내 성공, 내가 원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가장 큰 방해가 되는 그런 허들, 장애물이 뭐냐, 이거부터 눈 크게 뜨고 똑바로 쳐다보고 이거부터 이제 걷어내자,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대단히 유익한 10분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세계적인 비즈니스 컨설턴트이자 강연가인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강연을 제가 이제 보고 굉장히 공감이 되는 내용을 이제 세 가지로 요약했어요. 여러분들의 성공을 방해하는 큰 적은 어떤 걸까요? 첫 번째, 안전지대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이제 변화를 원하면서도 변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는 어떤 양면성을 가지고 있죠. 특히 직장인이 자영업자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내가 이미 익숙해져 있는 일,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변하고 싶지 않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으로는 딱 어떻게 좀 생각을 준비를 해봐야 되는데 라고 하면서도 결국 이제 매일매일의 어떤 그런 출퇴근, 그런 루틴에 그냥 익숙해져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여기서 이제 사실 뭔가 벗어나지 않는 이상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떤 이제 경제적으로 대단히 성공한 개그맨이 광고에 나와서 하는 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월급이 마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급에 안주한다는 거죠. 월급에 안주하면 그게 바로 이제 안전지대인데, 여기서 이제 벗어나기가 굉장히 어렵고, 벗어나기 어려우면 자기의 어떤 목표나 성공을 이루기도 어렵다는 거예요.
하루 종일 일했으니까 저녁에는 쉬자, 주말에는 쉬자, 이런 마음이 바로 안전지대입니다. 그래도 여기만한 직장이 없다, 이런 마음이 바로 안전지대죠. 누군가 뭔가 새로운 시도나 어떤 도전을 얘기하면 그래도 아, 이 정도 이제 조건이 없는데 그냥 일이나 똑바로 해라 라고 조언해주는 사람이 혹시 내가 아닌지 생각해 볼 일이에요. 자기의 직업이나 환경에 만족해 하면서 감사하며 열심히 일하는 거 대단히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루틴이 좋아, 다른 건 위험해, 이불 밖은 위험해, 이런 말도 <laughs> 있잖아요. 그죠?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아, 내가 참 발전이 없겠구나, 이렇게 좀 긴장하면서 생각하는 게 맞는 판단입니다. 그냥 이 생활만 계속한다는 걸 현상 유지라고 생각하는 건 굉장히 착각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활하는 동안 남들은 말은 안 하지만 뭔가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아무것도 안 하면 그 뭔가 하고 있는 사람에 비해서 경쟁력 떨어지는 거죠. 퇴보하는 거죠, 사실. 그 자리에 안주하는 게 아니라. 변화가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주거나 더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준다는 거 우리가 알면서도 어떤 변화를 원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 상태에 그냥 머무르고 싶다고 하면 그게 냉정하게 이게 아, 내가 퇴보를 시키는 지금 어떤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거구나 생각해 보고 조금씩이라도 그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려는 어떤 노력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야 어떤 퇴보는 최소한 막을 수 있는 거니까. 내가 이제 아, 퇴보하고 있는 거겠네? 그러면 자, 조금씩이라도 안전지대에서 벗어나 보자. 조금이라도 뭔가 시도해 보자 라고 생각하는 계기가 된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뭔가 한 스텝 더 이렇게 앞으로 나가고 계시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 성공을 막는 허들은요, 학습된 무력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정보는 차고 넘쳐요. SNS를 봐도 누가 어떻게 자기 개발하고 성공의 조건은 뭐고 평사원에서 CEO까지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 손으로 헤아릴 수 없도록 진짜 많죠, 사실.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흥미있게 읽으면서도 그게 그냥 남의 얘기라고 생각하잖아요, 보통. 저 사람은 해도 나는 할 수 없다고 느끼는 거. 그리고 할 수 없는 이유는 아주 많이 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학습된 무력감입니다. 우리가 성공하지 못하게 하는 높은 장벽이죠. 예를 들어서 자동차 세일즈 1위, 보험 1위. 이제 이런 사람들을 주변에서 보잖아요. 나도 열심히 하면 그런 세일즈 1등 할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보통. 아, 난 사람들한테 그렇게 집요하게 뭔가 막 팔고 이러는 거 난 원래 못해. 이게 학습된 무력감이죠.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만이 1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조직 분위기 바꿔보자. 이렇게 막 이제 누군가 얘기하고 이러면 아, 다 해봤어. 안 되더라고. 이게 실패의 경험에서 나온 무력감이에요. 나도 그때 막 이제 열정을 가지고 그렇게 해봤지만 안 되더라. 이런 거. 이것을 이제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때 시도했는데 실패해봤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잘할 수 있다는 걸 스스로 인정해야 돼요. 아니, 한 번도 실패 안 해본 사람보다 훨씬 더 어떤 그런 경험치가 있으니까 유리해졌다라고 스스로를 정말 생각해 주는 거죠. 그 마음의 방향을 그렇게 바꾸는 거, 그거는 누가 이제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그렇게 그 마음의 방향을 바꾸도록 스스로 노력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왜 안 돼? 안 될 이유가 뭐야? 그럴 이유가 없잖아 라고 자기를 스스로 설득하고 용기를 내보는 거, 굉장히 가치 있는 도전이에요. 오늘 여러분들께서 내가 아 이거 어차피 안 되라고 생각했던 뭐 공부든 무슨 뭐 자격증이든 아니면 운동이든 뭐든지 간에 내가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이게 어렵더라고 라고 하는 거를 그래 그때 어려웠고 안 됐으니까 이제는 가능할 것 같아 라고 다시 시도해보는 어떤 그런 거를 한 가지씩 만드는 걸 여러분들의 미션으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최소 저항의 법칙이에요. 우리의 또 다른 약점이 뭔가 하면 항상 어떤 단기 결과에 목숨을 걸죠. 그죠? <laughs> 성격 급하신 분들도 더하죠. 무슨 일이든 쉽게 그 일을 이루려고 해요. 유튜브를 하기가 점점 더 어려운 환경이 되고 있어서 요즘 아예 엄두를 안 내는 분들도 많아요. 하던 분들도 막 그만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브랜드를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종종 저한테 자문을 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전에 이제 막 열이 넘치게 막 설명해 줬어요. 근데 그렇게 해도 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듣고 가서도 안 하더라고요, 지인들이. 요즘은 어떻게 설명하는가 하면 하루 10시간씩 6개월 이상 투자를 하든가, 직장인이라서 이제 어렵다고 하면 퇴근 후에 하루 4시간씩 1년 이상 휴일도 없이 매달릴 자신이 있으면 하세요 라고 제가 얘기를 해요. <laughs> 너무, 너무 이제 그 얘기를 들으면 그렇게까지는 어렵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게 도움이 되는 얘기라고 생각을 해요. 다들 이제 뜨악한 표정 짓죠. 그렇게 어렵게 오랫동안 해야 하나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더 걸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러면서도 사실 성공을 개런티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렇게 솔직하게 말해요. 누구는 이제 뭐 유튜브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소위 떡상이 돼서 구독자 몇십만이 돼서 아주 쉽게 하던데요? 그렇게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 유튜브로 어느 정도 이제 안정된 어떤 그런 유튜버들 보잖아요. 다들 자기 공간에서 하루 종일 그것만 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루 종일 그것만 하는 사람들. 근데 유튜브만 그렇게 했어요? 가치가 있는 모든 어떤 일들은 정말 오랜 시간과 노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죠. 심지어 그 시간 도중에는 말도 못하는 이제 실패를 계속 거듭하기도 해요. 어떤 일을 해도 최소 저항의 법칙에 부딪히기 마련입니다. 이게 쉽게 되는 일이 없다는 거죠. 내가 무슨 일을 해도 저항을 받기 마련이에요. 그거를 내가 처음부터 인정해야 돼요. 이렇게 이런 일들을 내가 원하는 일들을 하려면 계속 저항에 부딪히고 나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계속 생겨나겠구나. 그거 인정! 이렇게 하는 게 우리의 이제 허들을 없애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직장 다니면서 투잡을 하기로 했어요. 쇼핑몰 하기로 했는데 잘 되면 이제 직장 그만두고 그 쇼핑몰 CEO로서 성공해볼까라는 꿈을 내가 이제 가진 거예요. 처음엔 막 의욕적이에요. 근데 직장 생활하면서 저녁 시간에 회식도 못하고 친구도 안 만나고 쉬지도 못하고 매일 밤 새벽 1시까지 그때까지 막 일을 하는 거? 그거 쉬운 거 아니죠. 장사가 또 처음부터 잘 되지 않잖아요. 이거 안 되는 거 아닌가? 회의감이 들 때도 있고 예상치 못한 이제 컴플레인으로 손해를 볼 수도 있고 또 생각도 안 한 투자 비용이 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결혼을 한 사람이라면 아기가 또 밤에 아파서 일을 못하고 애를 돌봐야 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기도 해요. 이렇게 모든 목표나 하고 싶은 일에는 다양한 모습을 한 저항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근데 당연하지, 저항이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랑 그런 저항이 있을 때마다 이거 아니다 싶어 때려치우는 사람이 있어요. 결국 누가 자기 원하는 거를 거머쥐게 될까요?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이제 얘기한 이 세 가지 성공을 방해하는 적, 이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 세 번째 저는 제일 집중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이제 목표를 세웠을 때 이걸 스파링 파트너라고 생각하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내가 링 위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상대와 스파링을 시작한 거예요. 목적이 있죠. 경기에 이기거나 아니면 내가 또 숙련된 기술을 갖게 되거나 훈련이 되거나 어떤 목적인 거 간에 상대가 주먹이 날아오는 건 당연하잖아요. 주먹이 날아오는 걸 막 힘들어하거나 막 회의를 느끼는 것 자체가 사실 웃기는 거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목표로 한 어떤 일에 대해서 결과가 쉽게 안 나오는 거, 방해 요소가 지속적으로 생기는 거, 자, 막 잽 들어왔다, 뭐 피하자, 훅 들어왔다, 나도 한 방 날리자, 뭐 이런 게임의 의미로 생각하면 스트레스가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해봐서 알겠어요. 저 역시 이제 계속 문제가 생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유튜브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한나절 찍은 영상이 카메라가 고장난 줄 모르고 이렇게 하다가 한나절을 다 날린 적도 있어요. 그야말로 멍하니 있다가 제대로 한번 이렇게 탁 맞은 거죠. 그렇다고 그냥 비틀비틀 하면서 뭐 이렇게 딱 뻗어 있겠어요? 아니잖아요. 다시 힘을 내서 다시 시작하는 거. 한 대 맞았네? 그리고 다시 시작하는 거죠. 뭐든지 세상 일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이제 그 내가 링 위에 올라갔다고 생각하고 주먹 날라오고 뭐 어쩌다가 크게 한 방 맞거나 작게 한 방 맞거나 뭐 연타로 여러 방을 맞거나 이러는 거 너무 당연한 거야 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스트레스 지수를 낮추고 여러분들이 성공에 조금 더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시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